야, 나는 전생에 분명히 마사이족이었을 것 같아. 뿅, 뿅, 뿅. 아니, 씨, 왜냐면 볼을 칠 때마다 점프 이렇게 하거든. 점프를, 점프, 점프. 이러니까 볼이 맞지도 않아.
이건 너무
이상하다. 볼을 칠 때 점프, 발이 뿅, 뿅. 이게 점프가 되는 거지. 이상한데 안 그런 건가? 과연 볼을 칠 때 올바른 방법은 무엇이냐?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안녕하십니까. 네, 굿샷김프로입니다. 어, 여러분들 굉장히 날이 더워졌어요. 이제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 되면 분명히 장마도 올 것이고, 어, 여러분들 구독자분들 중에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이 있어서 항상 건강에 조심하셔야 됩니다. 저 며칠 전부터 아로나민 골드 먹고 있어요. <laughs> 자, 오늘은 딴 게 아니라 기본적으로 그 어느 날 갑자기 레슨을 하다가 생각난 건데, 마사이족 아시죠? 마사이족. 무릎 관절을 굽히지 않고 점프를 하는 마사이족이 있습니다. 이 마사이족이 왜 갑자기 생각났냐면, 어, 레슨을 하다 보니까 어떤 분들이 무릎을 잘 사용을 못 하시고 일반적으로 그냥 점프샷 비슷하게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무릎의 사용을 어떻게 잘 못하고 뻣뻣하게 있다든가, 아니면 볼을 칠 때 치는 순간 일어나서 뭔가 뭐라 그럴까요? 어, 탑볼을 유발시킨다든가, 그러니까 볼이 제대로 맞지 않겠죠. 어, 뒷땅하고는 약간 다른데 빈스윙을 할 때, 빈스윙을 할 때 땅바닥에 닿지 않는다든가 뭐 이런 거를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그 여러 가지 사항을 어떻게 해야 좀 더 알기 쉽게, 어떻게 해야 뒷땅도 안 치고 탑볼도 안 치고 올바른 자세가 되느냐, 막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요 밑에 보시면 카페 주소도 있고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도 있습니다. 항상 뭔가 잘 모르시겠고 궁금하고 하신 분들은 접속하셔서 같이 재밌는 이야기를 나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 알람 설정 부탁드리면서 지금 출발할게요. 고고고!
아,
배꼽이 나왔네.
아우.
자, 실제로 보게 되면 어드레스 하실 때 보면 어떤 분들은 또 이렇게까지 서 계셔서 무릎에 어떠한 그 텐션을 줄 수 없는 상태에서 어드레스를 하셔서 볼을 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어떤 분들은 또 너무 이렇게 낮춰서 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그 다음에 스윙을 하실 때 백스윙을 해서 애시당초 시작할 때부터 올라가서 치는 분도 계세요. 물론 이런 것들은 뭐 몇 가지 경우를 제외하고는 내가 이렇게 쳐야겠다라고 치시는 분들은 별로 없을 거예요. 그래서 어, 자기가 어떻게 치는지 잘 모르기 때문에, 그리고 그 전부터 말씀을 드리는 거지만 내 마음과 나의 몸에 어떤 그 영점이 잡혀 있지 않기 때문에 이런 형태로 많이 발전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뭐 예를 들어서 스윙이 뭐 예쁘고 안 예쁘고를 떠나서 내가 갖고 있는 가장 효율적인 스윙을 하려면 기본적으로 스윙을 할 때 그대로 유지를 한다거나 아니면 일어나지가 않고 뭐 이렇게 옆으로 잘 돈다든가 이러면 되는데, 기본적으로 우리가 여기서 생각해 볼 게 있어요. 과연 사람이 볼을 치는데 드라이버가 됐던 아이언이 됐던 어떻게 해야 뭔가 좀 더 효율적으로 내가 갖고 있는 힘을 제대로 다 쓰면서 칠 수 있을까? 아까도 말씀드렸던 어드레스를 너무 피고 한다든가 너무 굽히고 한다든가 다운스윙 할 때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것에 대해서 오늘은 주제로 얘기를 할 텐데요. 이 연습은 어 제가 조금 이따가 알려드릴 테니까 꼭 한번 연습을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특히 top ball이 많이 나거나 비거리가 잘 안 나는 분들, 최근에 지면 반력이라는 말을 많이 쓰잖아요. 지면을 딛고 쳐야 된다 이런 거 많이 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뛰는 마사이족이 되지 않도록, 어, 골프에서는 마사이족이 되면 안 됩니다. 그래서 그 내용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자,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가 그냥 아무것도 들고 있지 않은 상태에서 내가 이 상태에서 가장 온몸의 힘을 효율적으로 쓸 수 있는 곳은 어느 곳이냐? 일반적으로 골프에서는 하체 얘기를 하니까 기본적으로 하체를 한번 생각해 볼게요. 하체를 생각해 보면 골프라는 동작은 옆으로 도는 동작이 주가 되는 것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틀림이 없지만 옆으로 돌면서 손은 내려오는 동작이고 결국에 내려오는 동작에서 올라가는 동작이잖아요. 그럼 올라가는 동작을 하려면 뭘 해야 되느냐? 우리가 밑에서 위로 올려주는 이 힘, 힘이 이 방향으로 가는 힘이 필요할 때가 있어요. 그리고 인체가 우리가 가만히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웅크리고 있는 상태에서, 예를 들어서 골프의 어드레스 정도로 웅크리고 있는 상태에서 힘을 가장 많이 줄 수 있는 방법은 점프, 이 점프하는 방법이거든요. 이 점프라는 건 결국엔 바닥을 박차고 올라가는 거니까 몸무게에 따라서 뭐 비거리가 좀 더 차이가 난다 이런 얘기 좀 들어보셨죠? 그래서 이 근육량이 많을수록, 이 허벅지 엉덩이에 근육량이 많을수록 이 힘이 더 세지기 마련이죠. 그래서 이 힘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마른 사람이든 뚱뚱한 사람이든 표준적인 사람이든 자기의 비거리가 안 나는 사람들, 비거리가 많이 나는 사람들이 이걸 충분히 하고 있다는 거니까 비거리가 안 나는 사람들은 요 레슨을 볼만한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게요. 볼을 치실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뭐냐면, 일반적으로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어드레스를 너무 무릎을 펴고 있거나 이러면 좀 힘들겠죠? 그러니까 살짝 텐션을 줄 수 있을 정도로만 무릎을 살짝 굽혀주시고, 백스윙을 하실 때 뭐 일어나든 뭐 하든 상관이 없어요. 그냥 평소대로 백스윙을 해보세요. 이렇게 일어나면 좀 곤란하겠지만 그래도 평소대로 이렇게 백스윙을 해주세요. 보통 일반 아마추어 골퍼들은 여기서 약간 일어나는 분들이 꽤 있긴 한데 뭐 그거를 바꾸라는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딱 돌아서 백스윙을 해줘 보세요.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중요한데, 제가 전번에도 얘기를 했지만 이렇게 내리라고 그랬잖아요. 손을 백스윙을 하시고 손을 이렇게 내려주는 동작 자체가 위에 있는 줄을 우리가 아이샤 하고 내리는 그런 느낌이 돼야 돼요. 아이샤 이렇게. 여기서 보통 사람들은 이렇게 나가면서 클럽이 뒤로 제껴지니까 top ball 같은 게 많이 나는 거고, 위에서 이렇게 당기는 느낌으로 하려면 어떻게 되죠? 상체가 밑으로 이렇게 내려가죠. 이런 느낌이 되게, 그죠? 이 뒤에서 누가 이렇게 잡아 당기거나 아니면 위에서 누가 잡아 당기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밑으로 밑으로 복근에도 힘을 주시고 힙에도 힘을 주시고 밑으로 내리시라는 거죠. 내리면 움츠리는, 개구리가 움츠리는 이유가 뭐죠? 방아깨비, 메뚜기가 움츠리는 이유가 뭡니까? 앞으로 뛰어나가기 위해서죠. 그래서 백스윙을 하시고 움츠려 주시고 스윙을 이제 회전을 하는 거죠. 회전을 하면서 치고 나서 일어나면, 치고 나서 일어나면 굉장히 스윙을 하기가 편합니다. 편하기보다는 굉장히 좀 파워풀한 스윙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안 되는 분들은 어떻게 하시느냐? 안 되는 분들은 일어난 다음에 여기서도 일어나서 치니까 분명히 내가 볼을 치려고 빈스윙을 했는데 볼이 안 맞죠. <laughs> 아니면 이걸 맞추게 하려면 이런 식으로 여기를 뒷땅을 치고 볼을 맞다든가. 실제 잔디에 가서는 볼이 안 맞겠죠. 그래서 이미지 자체가 백스윙 내리고 치면서 올리고, 백스윙 내리면서 치면서 올리고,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이런 느낌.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들 한번 연습 좀 해보세요. 이런 느낌? 이런 느낌. 그러면서 양발, 특히 왼발과 오른발을 이렇게 하면서. 근데 이거랑은 또 달라요. 어떤 분들은 치시면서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거랑은 달라요. 이거랑은 다르니까 발을 너무 양쪽으로 뛰면 좋지 않다고들 얘기를 하죠. 그래서 한번 제가 볼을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느낌으로 딱 잡고요. 하고 내려서 이런 식으로. 맨 처음에는 이 몸에 맞기 전에는 그렇게 세게 칠 필요가 없어요. 제가 항상 레슨할 때 얘기하는 거지만 세게라기보다는 지금 하고 있는 스윙이 과연 예쁘게 나오는가, 적절히 나오는가, 이게 중요한 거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공을 맞춘다는 생각을 하지 마시고 들고 이런 식으로 방향이나 이런 것도 보지 마세요. 그냥 아, 우리 지금 김프로가 얘기하는 것처럼 내가 앉았다가 일어나면서 치는구나, 이 생각만 하시면 돼요. 다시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약간 좀 우습죠? 우습긴 한데 이게 어, 숙달이 되면 그렇게 우습지가 않습니다. 그렇게 제가 눈에 보여드리려고 자꾸 이렇게 앉았다 일어났다 앉았다 일어났다 하는 거지 실제로는 그렇게 안 치니까요. 다시 한번요. 백스윙을 하고 당겨서 점프하면서 일어나면서 치는 샷. 이런 식으로. 그러면 보세요. 가볍게 쳐도 거리가 많이 나가요. 그죠? 어, 이거는 드라이버 칠 때도 똑같이 활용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활용을 했으니까 한번 볼 한번 쳐볼게요. 제 거, 아, 아이언이 너무 많이 나가지고, 아, 칠 번 아이언 막 백팔십씩 나가요. 필드 가면 미치겠어요. 자, 쳐볼게요. 이런 식으로 연습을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웬만큼 된다 싶으면 그 느낌을 그대로 이용해서 정상적인 샷을 하시는 거예요. 딱 잡고 뭐 이런 식으로 말이죠. 어, 좀 많이 나가요, 클럽이. 그래서 아무튼 중요한 거는 우리가 스윙을 하시면서, 스윙을 하시면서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이 앉는 느낌이 없으면 바로 올려버리면 탑볼이 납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에 주의해서 그냥 가볍게 잡고, 아, 세게 치지 말고 그냥 형태만 유지해야 되겠다. 이렇게 스윙만 할 수 있다면 아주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을 테니까 꼭 한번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자, 레슨을 한 편을 찍었더니 굉장히 덥네요. 어, 지금 찍는 날이 유월 이십오일인데 굉장히 덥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연습하실 때도 어, 옛날에 어른들이 그런 말씀 하셨어요. 뭐 소금을 조금 먹고 하면 그래도 어, 염분이 빠지는 걸 막을 수가 있다, 이런 말씀 하시니까 뭐 요즘 뭐 소금 먹는 사람 별로 없잖아요. 그러니까 포카리 스웨트 이런 거 있잖아요. 어, 이온 음료 이런 거 좀 드셔가면서 연습을 하시고, 또 너무 날이 더울 때는 또 열심히 하려고 하지 마세요. 어, 평소에 조금씩 조금씩 굳이 연습장을 가지 않더라도 이런 영상을 보면서 집에서 그냥 이렇게 해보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니까 굳이 우리가 많은 땀을 흘리면서 연습하면 좋겠죠. 좋겠지만, 어, 건강도 생각하시면서 평소 생활 잘 하시고 레슨도 많이, 어, 보시고 연습도 적절하게 하시면 어, 여러분들 좋은 결과를 만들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자, 김프로는 여기서 마치고요. 어, 다음에 좀 더 좋은 레슨과 컨텐츠를 찾아뵐게요. 네, 김프로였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